적은 없다고 내게 말했어. 인생은 그런 거야. 쉬운 일 하나 없는 세상. 시작은 힘들어도 결국 승리하지. 소설 같은 세상. 나는 재수가 좋아, 정말 재수가 좋아. 멋진 사람들 모두 여기 내 곁에 있어. 넓은 하늘을 나는 기분이야. 세상 모두 다 가진 기분이야. 나를 막을 순 없다. 나도 미칠 것 같아. 어둠이 걷히고 찬란한 태양이 비추고 있어. 이래도 되는 건지. 꿈 같은 현실들이 생긴 거야. 시작은 힘들어도 결국 승리하지. 소설 같은 세상. 나는 재수가 좋아, 정말 재수가 좋아.
요셉아, 절대 떨지 마라.
네.
떨 일이 하나도 없어.
나는 안 떨어.
그래요. 이번에 지금 우리 학교에 남아 있을 수가 없어요.
I know.
너희들이 봉구를 먹었기 때문에 봉구에게 바치는 마지막 경기다 이거예요.
미안해요. 오케이.
요셉이 네가 선봉이야, 선봉.
선보.
에이스, 에이스.
에이,
네가 왔어. 야, 그 뼈는 괜찮다냐?
예, 한달만 쉬면요 괜찮다고 하던데.
아, 그래요. 고생했다, 영찬아. 요셉아, 너만 믿는다.
네. 나만 믿어.
다쳐지 말 잘 끼려.
알았어요.
사랑한다. 전부 파이팅!
내도 나 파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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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구!
버거!
봉구!
버거!
자!
야, 요셉아, 너 알지, 알지?
나만 믿어.
야야, 그래, 그래.
나만 믿어.
자!
단체전 제1경기 전북체고 대 원광고.
가자!
따!
반칙패!
이걸 입고 나가야지!